주말미션6 번입니다. 1번. 자, 이 다항식을 계산하는 거죠. 얘는 어렵진 않네요. 천천히 한번 선생님 보여드릴게요. 자, 3에서 이렇게 분배해서 밖으로 나와야 되죠. 마이너 3x 플러스 6y 플러스 3이고요. X끼리 동량끼리 계산하면 1x인데 문자 B를 쓰지 않죠. 마이너 3y 더하기 플러스 6y니까 3y 되고 마이너 1 더하기 플러스 3이죠. 부호가 다른 덧셈이라서 플러스 2가 되겠네요. X 플러스 3y 플러스 2라서 4번요. 자, 2번 들어갈게요. 5x제곱 마이너 6x 플러스 2고 얘는 마이너 4기 때문에 분배가 되면 마이너 4x제곱 마이너 4 곱하기 마이너 2x는 플러스 8x 마이너 4 곱하기 플러스 2는 마이너 8이네요. 자, 동류항 계산하면 x제곱이고요. 마이너 6x 더하기 8x니까 2x죠. 플러스 2 더하기 마이너 6이니까 마이너 6이 되겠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 6이라서 3번요. 자, 괄호는 소괄호, 그 다음에 중괄호, 대괄호 풀면 되지. 2x제곱 플러스 3x. 자, 여기서 팁을 하나 줄게요. 우리가 소괄호를 풀잖아요. 그러면 얘가 뭐가 돼버리면 얘가 소괄호가 돼버려요. 그리고 4x제곱 얘가 이렇게 분배가 되거든요. 마이너 x제곱 마이너 2x 플러스 1 이렇게요. 그래서 가끔 선생님 이상해요. 왜 소괄호가 중괄호가 바뀌어요? 이렇게 질문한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정확히는 이런데 구분하지 않고 대부분 사실은 많이 풀죠. 2x제곱 플러스 3x. 자, 계산할게요. 얼마? 3x제곱 마이너 2x 플러스 1 되겠네. 자, 괄호 풀게요. 3x 마이너 3x제곱 여기 마이너 1이 있는 거잖아. 그죠? 플러스 2x 마이너 1이네. 마이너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 1이네요. 그죠? 마이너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 1이기 때문에 정답은 1번 되겠다. 그죠? 자, 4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A가 이거예요. 괄호 치세요. B가 이거일 때 요 식의 값을 구하라면 문자 대신에 대입을 하는 거지. 그쵸? 3y 마이너 1이고요. B는 마이너 3x 플러스 2y 플러스 4잖아요. 자, 분배할게요. 자, 어떻게 돼? 마이너 4x 마이너 6y 플러스 2고요. 얘는 그대로 덧셈이니까 그대로 나오시면 돼. 자, 마이너 7x 마이너 3x니까 얼마가 되지? 그렇죠? 마이너 7x. 마이너 6y 플러스 2y니까 부호가 다른 덧셈이잖아. 마이너 4죠. 플러스 2 더하기 플러스 4니까 플러스 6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5번 보세요. 5번은 진짜 많이 나와요. 별표 하나 하시고요. 자, 여기다가 괄호를 쳐주는 게 선생님 알려준 팁이에요. 자, 어떤 식을 네모를 해야 되고 A라는 문자를 써볼게요. 어떤 식에 얘를 더하는 게 바른 계산이야. 근데 모르고 내가 얘를 빼버렸대.
그랬더니 뭐가 됐냐면요. 뺐더니 x제곱 마이너 2x 플러스 3이 됐어요. 그러면 어떤 식은 얘를 빼서 이렇게 됐지. 숫자로 바꾼 봐봐. 어떤 수에다 2를 빼서 5가 되면 얘네 둘이 더 7이 되듯이 식도 마찬가지야. 자, 둘이 바로 더해요. 2x제곱, x제곱, 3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 2x 플러스 x죠. 마이너 1 더하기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2네. 이게 바로 어떤 식이에요. 자, 문제는 옳게 계산하라 그랬죠. 옳게 계산이 바로 이거잖아. 그쵸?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플러스 2x제곱 플러스일 때는 괄호를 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해요. 3x제곱 더하기 2x제곱이니까 어떻게 되니? 5x제곱이죠. 플러스 x 더하기 플러스 3x니까 플러스 4x요. 플러스 2 더하기 마이너 1은 플러스 1 되겠네. 됐죠? 이게 바로 올바른 계산 되겠네. 자, 밑에 들어갈게요. 이건 좀 귀찮은 문제야. 표의 규칙에 따라 계산하여 빈칸을 채울 때 가에 들어가는 식을 써라 그랬는데 이렇게 더한 거는 둘이 어떻게 한 거야? 더한 거겠는데? 그렇지 않니? 자, 선생님이 이 아래로 본 거는 뺀 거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하면 바로 써요. 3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 1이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빼기잖아요. 요걸 빼면 어떻게 돼요? 요걸 먼저 빼볼까요? 어떻게? 2x제곱 플러스 1 빼기를 할 때는 항이 두 개니까 괄호가 필요해. 그리고 x제곱 플러스 3x. 선생님 지금 요거 풀 거야. 자, 2x제곱 플러스 1 맞아요? 그리고 뭐예요? 여기 마이너가 있잖아. 그러면 분배하면 마이너 x제곱 마이너 3x 이렇게 된 거죠. 그쵸? 그러면 얘는 2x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x제곱이고 플러스 1 더하기 마이너 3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 3x 플러스 1이에요. 자, 옆으로는 더하기잖아. 더하면 어쭈 얘 없어지지 않았니? 그럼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 4x 그 다음 플러스 2가 되네요. 정답 가는 마이너 4x 플러스 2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